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이요. 어, 문장에 있어서요. 강세, 축약에 대해서 조금 큰 그림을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금 스피치 공부를 하면은요. 제가 이 부분은요. 굉장히 짧고 빠르게 얘기할게요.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잖아요. 그런 말씀을 왜 드리는지 조금 큰 그림을 같이 한번 그려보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 세계 언어의 그 리듬, 전 세계 언어의 리듬, 흐름은 이 둘 중에 하나로 나눠진다라고 정리를 했는데 나중에 하나가 더 생겼어요. 일단 그 일단은요, 이 두 개의 차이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syllable timed. 자, syllable이라는 건 뭐냐면요, 음절이에요. 그러니까 음절을 기준으로 리듬이나 흐름이 생긴다, 이런 뜻이에요. 음절이라는 건 뭐냐면요, 모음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가, 나, 다 있죠. 자, 요게 한 음절이에요. 가, 나, 다. 그래서 단어에 모음이 몇 개냐, 요거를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cat, k, a, t. 그래서 모음 하나, cat. 그래서 굉장히 복잡할 수 있는데요. 일단 그 단어의 모음이 몇 개냐를 중심으로 세면은 대략적으로 음절이 몇 개인지 파악할 수 있다는 거. 자, 그거만 알고 있을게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음절을 중심으로, 즉 음절이 몇 개냐, 하나냐, 두 개냐, 세 개냐를 중심으로 그 언어의 리듬, 흐름이 결정이 되는 언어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stress timed. 자, 요건 뭐냐면요. 음절이 몇 개이든 상관없이 강세가 오는 게 가, 나, 다가 있으면 강세가 오는 게 가 하나냐, 강세가 오는 게 가, 나 두 개냐, 아니면 셋 다 강세가 오느냐, 그거에 따라서 언어의 리듬과 흐름이 결정이 되는 언어가 있고, 요렇게 두 개로 나눠졌었습니다. 자, 근데요, 나중에 조금 연구를 더 하고 나서요, 하나가 더 추가가 됐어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게 뭐냐면은, 참가로만 알아둘게요. M O R A, 모라? 모라라고 읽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어떻게 읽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어, 일단 mora timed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뭐냐면은 일본어 있죠. 일본어에 보면은요, 도쿄의 발음을 도쿄 이렇게 안 하고 도 이렇게 끌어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음절이 아니라 그 긴 길게 이렇게 끌어주는 거. 그거를 중심으로 언어의 리듬과 흐름이 생성이 되는 언어들이 있다 해가지고 나중에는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전 세상, 전 세계의 언어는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이게 뭔지를 파악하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큰 그림이 있다 라는 것만 일단 알아둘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영어는요, 강세가 진짜 중요한, 강세를 중심으로 언어의 리듬과 흐름이 형성이 되는 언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재밌는 걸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뭘 할 거냐면은, 자, 저희 여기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문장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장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박수를 치면서 읽을 거예요. 어떻게 박수 치냐면 여기, 여기, 여기. 이 단어마다 박수 한번 치면서 읽어볼게요. 자, 따라합니다. Cats, 박수 칠게요. Cats eat fish. 한 번 더 같이 한번 박수 치면서 따라해 볼까요?
Cats eat fish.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요. 여기 보면은요. 단어 수가요. 세 개에서요. 다섯 개로 늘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다섯 개로 단어 수가 늘었지만요. 얘랑 똑같은 박자로 읽을 거예요. 자, 요 문장 먼저 읽고요. 똑같은 박자 유지하면서 요 문장 읽어볼게요. 자, 갑니다. Cats eat fish. The cats eat the fish. 다시 Cats eat fish. The cats eat the fish. 자, 박자 똑같이 가는 거 들리셨어요? 단어 수가 늘어났는데요. 박자는 똑같이 유지되고요. 똑같은 시간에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 수가요. 엄청 늘어났죠? 요거 역시도요. 이거랑 똑같은 박자로 똑같은 시간 안에 읽어볼 거예요. 자, 이 문장 먼저 읽고요. 요거 읽어볼게요. 박수 치면서 자, 따라합니다. Cats eat fish. The cats are eating the fish. 다시 한 번 더. Cats eat fish. The cats are eating the fish. 똑같은 박자, 똑같은 시간 안에요. 훨씬 더 길어진 문장을 읽는 거 잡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요. 문장이 훨씬 더 길어졌어요. 중간중간에 단어 더 많이 들어가죠? 얘도요, 얘랑 똑같은 박자를 읽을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얘부터 먼저 읽어볼게요. 박수 치면서. Cats eat fish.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다시. Cats eat fish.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자, 분명히요. 단어 수가요. 세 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로 늘어났는데요. 말하는 박자, 말하는 시간은 똑같아요. 뭐만 달라졌어요? 리듬이 달라졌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박수 치면서 따라할게요. Cats eat fish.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어떻게요? 일곱 개로 늘어난 단어를요. 똑같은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얘네들을 엄청 빨리 얘기를 해줬기 때문이에요. The cats have been eating the fish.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요. 어떻게 했죠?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The cats have been, have been, have been eating the fish. 다시 Cats eat fish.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들으셨어요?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자, 리듬 생기는 거 들으셨어요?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그리고 얘네들 짧아지는 거 들으셨어요? Have been, have been 이라고 안 해요. Have been. 자, 요렇게 리듬이 생기고요. 얘네들이 줄어지는 이유가요. 문장에서 중요한 단어들이 얘, 얘, 얘기 때문이에요. 때문이에요. 그래, 그럼 어떤 관점에서 뭐가 중요하냐고 말을 하느냐. 자, 이 문장에서요. 의미 있죠. 누가 뭘 어떻게 했는지 그 의미를 가져가는 단어들. 누가, Cats, 고양이가 뭐를, fish, 물고기를 어떻게 했대? Eat, 먹었대. 요렇게요. 문장의 의미를 가져가는 단어들의 stress, 강세가 들어가서 중요해지는 거고요. 나머지 얘네들 있죠. 얘네들은요, 어떤 문법적인 요소를 연결해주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기능어라고 해요. 여기엔 안 나와 있지만 전치사, 접속사 요런 애들. 걔네들도 저희 스피치 숙제할 때마다 얘네들 빠르게 해줄게요. 해주긴 해줘야 돼요. 근데 빠르고 가볍고 작게 해주고 빨리 뒤에 거랑 연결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박수 치면서 Cats eat fish. 나 The cat's been eating the fish. 나 똑같은 박자, 똑같은 박자, 똑같은 시간 안에 나오는 언어이구나. 왜? 여기 중요한 단어 몇 개예요? 세 개. 여기 중요한 단어 몇 개예요? 뜻을 hard carry하는 애들. 세 개, 세 개 똑같죠? 자, 그렇기 때문이에요. 자, 저희 정리할게요. 자, 언어에서의 리듬, 언어에서의 흐름은 어떻게 생성이 되는가? 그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세계 언어들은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요. 얘랑 얘 차이는 뭐다? 얘는 음절을 기준으로 리듬이 생성이 돼요. 가, 나, 다 이렇게. 요거는 뭐다? 강세를 중심으로 리듬이 생겨, 생성이 돼요. 음절이 두 개 있든 세 개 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몇 갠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리듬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보면은요. 이 문장과 이 문장 단어 수만 보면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강세가 들어가는 단어가 몇 개인가 보면은 똑같아요. 자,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은 박자에 같은 시간 안에 끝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느냐? 물리적으로 이렇게 단어 수가 많은데 중간중간에 나오는 기능어들 요런 애들을 여기 앞에 빠르게 빠르게 연결해 주기 때문에 가능하다. 요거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어는 어디에 속하느냐? 여기 속하느냐? 여기 속하느냐? 자, 이거에 대한 연구가요, 아직 그렇게 충분히 내려지지 않아서요, 확답을 내릴 수 있는 시점은 아닌데 이 강세에 따라서 나머지 애들이 얼마나 무지막지하게 축약이 되느냐, 요걸 기준으로 봤을 때요, 영어는 여기 들어가고 제가 생각하기엔 한국어는 여기에 조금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 저희 이렇게요. 영어에 왜 이렇게 무지막지한 축약이 이루어지는지, 왜 자꾸 스피치 할 때마다 줄이세요, 빨리 하세요, 가볍게 하세요, 이런 말씀을 제가 자꾸 드리는지 큰 그림을 그려봤어요. 약간 한 가지 더 추가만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천천히 말씀하세요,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조금 유창하기 위해서 말을 빨리 하시는데 말을 빨리 하실 때 이렇게 빨리 해야 할 애들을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빨리 해버리세요. 자, 그러니까 뭉개져 버리고요. 알아듣기 되게 힘들어요. 강세가 중요시되는 언어를 모국어를 하는 사람들이 알아듣기 편하려면은 중요한 애들은 쳐주고 빨리 해줄 애들은 빨리 해주고 요, 요거를 살려줘야지 알아듣기 편합니다. 뭉태기로 다 빨리 해버리면요, 진짜 알아듣기 힘들어요. 자, 저희 오늘 이렇게 큰 그림 그려봤어요. 아, 그렇구나, 이런 이해를 가지고요. 저희 앞으로 스피치 숙제, 받아쓰기 숙제, 큰 소리로 읽기 숙제, 흘려듣기 숙제 등등 계속 진행해 가도록 할게요.